네, 안녕하십니까. 어, 보셨어요? 영화? 네. 베테랑 원에서 박 기자였고요. 베테랑 투에서 정의부장으로 돌아온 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반바지에 넥타이에서 너무 부끄러우니까 뜨거운 박수로 한번 환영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뜨거운 박수로 감독님과 배우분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테랑 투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이렇게 어, 베테랑 저희 영화 관람해주고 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 자리에는 함께 못했지만 저희 영화 함께 만든 모든 스태프들과 배우들 마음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구 년 만에 돌아왔지만 여전히 멋진 매력과 활력으로 돌아와 주신 우리의 주인공 서도철 형사님, 황정민 배우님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아, 그, 야, 잘생겼대잖아. 좀 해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명절날 쉬, 쉬시는데도 불구하고 저희 베테랑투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아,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 또 잘 소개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덕분에 영화가 지금 이백만에서 삼백만 넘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저희가 진짜 감사하는 마음으로 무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명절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드리게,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우를 연기한 전혜인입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영화를 보시면 느끼셨겠지만 제가 눈가를 좀 이상하게 떠가지고요. 아, 많이 놀라셨을 텐데 지금도 어, 비열하게 웃거나 이상하게 웃는 거 아니고 제가 행복해서 웃는 거예요. <laughs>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추석 연휴에 이렇게 가족분들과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귀한 여러분들의 시간과 또 소중한 돈을 써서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무대 인사를 오래도록 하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진심으로 저희 무대 인사 오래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에그지수를 잘 유지해 주시면요, 저희가 또 오랫동안 무대 인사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족 여러분들, 가족분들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저도 집에 가족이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아내도 있고 딸도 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러고 나오는데 도대체 반바지 입고 넥타이 메고 어디로 가냐 그러더라고요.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저희 감독님은 애기가 셋이고요. 오대환 배우는 애기가 넷입니다. 여러분들의 손끝에 저희 아이들의 미래가 달려있습니다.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네. 감사의 의미로 저희가 라면 드시고 싶으시죠? 네. 라면이랑 베테랑 티셔츠를 준비했습니다. 나눠드릴게요.